오늘은 아침에 지로나 구경을 하고 가려고요. 오후에는 바르셀로나로 넘어가야 돼서 오전에 간단하게 성당이나 다리, 시내 이런 것들을 보고 보려고 나왔어요. 빵이다! 호텔에서 한 10분, 15분 정도만 가면 성당이더라고요. 되게 가까워서 걸어갑니다. 짐은 호텔에 맡겼고요. 지나가는 길에 있는 동네 성당. 올라, 안녕하세요. 호텔에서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은 것 같은데 여기 에펠 다리가 나왔어요. <clears throat> 이 다리를 에펠 다리라고 하는 이유는 에펠탑을 만든 에펠이 만들었기 때문이죠. 이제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어요. 그거 프랑스 대혁명 100년 후인 1889년 파리에서 만국 박람회가 개최가 되었는데 그때 당시에 출품되었던 작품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에펠탑이에요. 근데 요 다리는 1889년 이전 1877년에 에펠이 건축가 일을 하고 있을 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그물망처럼 생겼달까? 그런 철근 구조의 다리가 바로 에펠 다리예요. 저쪽에 지로나 대성당이 보이고요. 이렇게 강이 흐르고 생각보다 강이 깨끗하다. 보면은 강 주변으로 이렇게 알록달록한 집들이 쭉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그래서 여기가 스페인의 피렌체라고도 부른대요. 피렌체. 스페인, 이탈리아 피렌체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죠. 시내 안이. 와, 계단이 있네요.
이거 같은 왠지 연결돼 있을 것 같아.
멋있네요. 뭘 쓰고, 아, 쓰는 게 아니구나. 아, 건축을 하고 있구나.
아, 이거 성가족 성당 건축하는 거 아닐까?
그런가 보네요.
그죠?
응.
내가 가까이 와보진 않았.
여기 써있네요. 수비라치.
네.
몇 년도는 안 써있고 안에가 되게 지로나 대성당. 아우, 시끄러워. 대성당 도착. 여기는 박물관 미술 뭐 전시를 해놓은 것 같고요. 이쪽에 아 저기 저 바실리카 저 탑까지 딱 보니까 멋있다. 입장료 있어요?
No, no. Plus 65.
Sí.
¿Sí? And you, Vale, vale.
26.
Pues una.
지로나 대성당.
여기가 밑에서 찍어야 근데 그 씬이 나오겠다.
응, 저 원래는 저 바닥에서
여기 되게 카탈루냐. 막 다 날아가고 난리 났다. 진짜 중세에 온 것 같아요. 중세 도시, 중세 도시 하는데 진짜 중세 들어온 것 같고 길바닥조차 굉장히 중세 같고 사람들이 마차 타고 다닐 것 같은 느낌. 또 피렌체하고는 또 다르네요, 여기는. 저기 강변만 약간 피렌체 비슷한 것 같고 이렇게 가을가을 하네요, 여기 지로나. 오, 유럽 사람들은 단체 투어를 진짜 많이 해요. 벌써부터. 여기도 있고 여기 한 팀, 저기 한 팀, 아까 성당 앞에도 한 팀이 있었고 투어가 빨리 시작이 돼야 될 텐데 우리도 아쉽다.
저기 올라가서 이제 한 번씩 사진을 찍곤 했는데
네. 요게 지로나를 상징하는 사자래요. 사자인데 많이 닳았고 지금 궁뎅이에 입을 맞추면 뭐 다시 돌아온다 뭐 이거라는데 여기 계단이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나 본데요, 원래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막아놨습니다.
많이 좀 얼굴이 <laughs> 성형수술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laughs> 네, 못생겼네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이게 있어요. 아, 성벽으로 찾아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아, 여기 성당 뒤편에 이렇게 길이 나 있네요. 이렇게. 일단 가보자.
뻥이요.
우연하게 성벽 끄트머리 입구를 발견한 것 같아요. 아, 눈에 모래 들어갔어. 여기 성당 뒤쪽이고요. 벤치가 있어서 공원인가 하고 들어와 봤더니 여기 조그만한 요게 있더라고요. Maybe? Yes.
와, 귀여워.
이게 예쁘다, 여기도. 이렇게 풍경. 올라가 보겠습니다. 막혀 있는 것 같아. 와,
아까 막힌 것 같았지만 또 뚫린 곳도 있긴 했는데, 오, 이쁘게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다 이어져 있네요. 올라오니 이런 모습이군요. 와, 여기 성벽 이렇게 쭉 있네.
네, 오, 이런 곳이었구나.
저게 성당이고, 이 계단이 빌런이에요. 엄청 무서워요.
어.
개무섭.
여기에 노숙자들이 잠을 자나 봐요. 여기서 그들의 shelter를 발견했고, 또 이 앞에 철창에 갇힌 사람이 있어서 깜짝 놀람. 노숙자인 줄 알았어. 팔이 없어, 심지어. 여기 노숙자들의 집.
되게 절체절명이.
아, tiene tortilla?
Tortilla de un huevo, dos huevos.
예.
Es sándwich, ¿eh?
Tortilla due.
Es sándwich, ¿eh? ¿Ok? Vale.
음료.
¿Entonces?
Un café con leche, por favor.
Vale. Sí, un café con leche y una tortilla de dos huevos.
<laughs>
Perfecto. Vale, muy bien, vale.
Gracias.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이 정도로 못 알아듣지 않았는 것 같은데 저분은 전혀 다른 말 하시는 것 같은 느낌?
저는 전혀 몰라서 no pasa nada. 일단 커피 수혈이 시급합니다. 맛있군요.
오늘 그 PCR 검사해야 돼가지고 내려오다가 예,
저는 감자 그 또르띠아를 시켰는데요. 여기서는 카탈로니아에서는 또르띠아가 이건가 봐요.
밥도 먹고.
근데 뭐 나쁘지 않네. 토마토도 있고, 토마토랑 이렇게 계란을 넣어주고요.
아니요, 아니요, 렌트카라서. 예. 우와, 빵콘토마테네. 네, 그래서 그 지로나에 들려서 어제 예, 이제 남쪽으로 계속 내려왔거든요.
뭐 나쁘지 않아요. 아침이니까. 먹어봐야지.
거기가 너무 예뻤어요. 샤머
맛있을 것 같아.
그렇게 내려왔어요. 네. 네.
여기 바르셀로나 호텔 왔는데요. 여기 추천합니다. 뭔가 온도 조절하는 것도 있고, 이건 뭐냐? 오, 여기 짐을 널브러놔서 좀 지저분하지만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침대도 딱 돼 있고, 9층을 받았는데 저 멀리 몬주익도 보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화장실도 아주 깔끔. 깔끔 깔끔.
찍는 곳마다 왜 내가 있는 거죠?
여기는 twin으로 했고요. 50, city tax까지 해서 한 54유로 정도 됐어요. 근데 만약에 double bed로 하면은 아까 48유로에서 한 50유로 정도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주차도 했는데 하루 종일 내일까지 나갈 때까지 7.5유로 밖에 안 합니다. 시내보다 컨디션도 훨씬 좋고, 아까 보니까 보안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여기 온 거 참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Good good.